네, 최근 보수 언론들이 문재인 후보의 아들인 문준용 씨의 특혜 채용 논란에 대해 제이의 정유라라며 연일 강도 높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나올 때마다 문제가 됐었는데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미 감사를 받고 다 끝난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감사 결과 특혜 채용이 아니다라고 밝혀졌으며 더 이상 대응할 가치가 없다는 것이 문재인 후보 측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왜 자꾸 회자가 되는 거죠? 제가 듣기로는 오 급 공무원이라고 하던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팩트가 아닙니다.
아닙니까?
네, 문준용 씨가 입사한 한국고용정보원은 노동부 산하의 공공기관, 즉 독립법인을 말합니다. 문준용 씨가 공무원이 되려면 국가기관의 시험을 봐서 채용이 돼야 합니다. 하지만 문준용 씨가 입사한 한국고용정보원은 국가기관이 아닌 공공기관입니다. 즉 독립법인 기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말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는 공공기관에 다니면 다 공무원인 줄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공공기관과 국가기관의 차이점은 뭡니까?
네, 국가기관은 말 그대로 나라에서 운영하는 기관을 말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시청, 구청, 도청 등 나라의 일을 하는 곳입니다.
네.
공공기관은 즉 저희가 공기업이라고도 하죠. 공기업은 나라에서 하는 일 중에 실무를 처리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공무원과 공기업 일반직의 차이는 뭐죠?
일단 채용 방식이 다릅니다. 공무원은 공개 경쟁 채용 시험을 통해 선발하고 대부분의 공기업의 경우는 일반 기업과 같이 채용 공고를 낸 뒤에 서류 전형, 필기 시험, 면접 등을 통해 채용을 합니다.
네.
다만 하는 일들이 모두 나라와 공공을 위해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기업 직원과 공무원을 같다고 보시는데 전혀 다르다고 보면 됩니다.
네, 다른 거군요. 예, 지금 상식이 통하는 님이 최일구님께 화살촉 스무 개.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문재인 후보 아들은 공무원이 아니었다는 건가요? 오 급 공무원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많은데 오 급이면은 고위 공무원, 비교적 고위 공무원에 속하는 직급인데요.
네, 문재인 후보 아들인 문준용 씨가 오 급 공무원이었다는 것은 팩트가 아닙니다. 그가 다녔던 한국고용정보원은 공기업이기 때문에 문준용 씨는 한구원 일반직 오 급이었습니다. 이는 공무원으로 치면 구 급 정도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체로 치면 대졸 신입사원 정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고용정보원이 이제 오 급입니다만은 국가기관으로 치면 이제 구 급 공무원이 되는 거고 대기업으로 치면 일반직 신입사원이다 이런 말씀이죠.
네.
네. 바이담비님이 이런 팩트체크 좋다, 예, 써주셨습니다. 네. 그냥 일반 신입사원. 그럼 문준용 씨가 오 급 공무원이었고 엄청난 연봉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가 아닙니다.
아닙니까?
네, 이천육 년 당시 한국원 일반직 오 급의 기본급은 월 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여기에 기본급과 상여급이 포함된 평균 연봉은 약 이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이천육 년 당시 기본급과 상여금이 포함된 대기업 대졸 신입 평균 연봉이 약 삼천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시나 현재나 한국원의 일반직 오 급의 평균 연봉은 대기업 연봉의 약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대기업 연봉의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준. 예. 효님께서 화살촉 서른 개 쏴주셨어요. 네. 자, 한 달에 백오십이다. 우리가 월급 받을 때 사 대 보험 세금 다 내고 그런 거 포떼고 차 포떼고 그러면 말이죠. 받는 돈이 얼마나 될까요? 아마 한 달에 실수령 금액은 백오십이 분명히 안 됐을 거예요. 아무리 십 년 전이라고 해도 백오십만 원이면 그렇게 큰 돈은 아닐 거라는 느낌은 듭니다. 쉽게 얘기하면 기업의 일반 직원으로 입사를 했는데 공기업이라 직원을 구분하는 데 사용한 급수가 바로 공무원으로 둔갑한 사례 아니겠습니까? 다들 문준용 씨가 오 급 공무원인 줄 알지만 일반직 공무원이 아닌 오 급 일반직 신입사원입니다. 한글은 똑바로 읽어야 합니다. 마음대로 읽지 마시고 거기에 문준용 씨가 능력도 안 되는데 채용에 합격했다는 이야기가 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한국원에서 공모전 입상 외에는 특별한 경력도 없고 자격 조건도 갖추지 못한 대학 졸업반 문준용 씨를 합격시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력도 없는데 합격이 됐다 이런 말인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팩트가 아닙니다.
네.
문준용 씨는 건국대 시각디자인과에서 영상 분야를 전공하고 이미 애경, 씨제이미디어, 엘지텔레콤 등 대기업 주최 공모전에서 삼 회 입상한 경력과 각종 전시회 참가 경험을 갖고 있으며 어학 성적도 씨비티 토플 삼백 점 만점에 이백오십 점을 받는 등 충분한 자질과 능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돼 합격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네. 씨비티 토플 삼백 점 만점에 이백오십 점이면 토익으로 환산해서 팔백오십 점 정도라고 한대요. 잘하는 게 많았네요. 예. 대기업 공모전 입상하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경쟁률도 세고 심사도 깐깐하고 실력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입증이 되니까 일부 언론에서 이때 제출한 서류를 갖고 문제를 삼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문준용 이력서에 대학 학력사항이 미기재되고 자기소개서 내용도 한 페이지에 불과하는 등 내용이 부실한데도 서류 전형에 합격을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한고원에 따르면 문준용 씨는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정상적으로 제출했다고 합니다. 대학 학력사항은 응시원서와 자기소개서에 각각 기재돼 있고 이력서에는 고등학교 학력사항과 군대 경력과 수상 경력이 자세히 기재돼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때 당시 응시원서입니다.
예, 그러네요. 여기 보면 자세히는 보이지 않습니다만 학력상이라든가 수상내역, 가족 상황 이런 것이 다 지금 적혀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이력서에 이렇게 자세히 다 써 있지 않습니까?
응시원서와 자기소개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력서에 있는 이 사진을 여기 갖고도 이렇게 말이 많아요. 자기소개서 이게 다 있고. 그래서 이 귀걸이를 사진을 여기 보이시죠? 귀걸이한 사진이 또 지금 문제가 있는데 귀걸이를 한 사진을 부착했다. 이걸로 응시원서를 냈다.
네.
이게 결격 사유가 되는 겁니까?
네, 아닙니다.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지만 그것이 특별한 결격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귀걸이를 한 사진을 응시 서류에 부착하고 면접에 귀걸이를 하고 왔다고 불합격시키는 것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의혹 자체가 설득력이 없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이제 할 게 없으니까 귀걸이까지 문제 삼고 넘어가는데 귀걸이를 하면 안 된다는 뭐 조항이나 귀걸이를 하면 안 되는 이유 없지 않습니까? 아마 나중에는 옷을 어떻게 입었고 디자인이 별로니 얼굴이 못생겼니 안 된다 뭐 별별 걸로 다 꼬투리를 잡겠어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럼 쟤나 저나 저 장국영 씨가 입고 있는 이 옷 때문에 의상을 입은 것까지 문제 삼고 이것도 헤어스타일까지 문제 삼고 이것까지 문제 삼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하나 사왔어요 오늘. 그래서 저 눈썹이 좀 약해가지고 어, 트집 잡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그림 되는 거예요 이거? 장국영 씨 이거 좀 봐봐. 어? 이거 가지고 트집 잡을 겁니까 지금? 눈썹 했다고 폭격기 기장에서 물러나라 할 수 있습니까 지금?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기장님 잘 어울리십니다.
<laughs> 그래요. 예. 그 외에도 필수 서류를 기한 내에 내지 못해서 서류 전형에서 탈락했어야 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건 뭡니까 또?
네, 문준용 씨가 제출한 졸업 예정 증명서에는 발급일이 이천육 년 십이월 십일일로 돼 있습니다. 이는 문준용 씨가 필수 서류인 졸업 예정 증명서를 제출 기한인 이천육 년 십이월 육일을 넘겨 제출했다는 겁니다.
예.
기한 안에 필수 서류를 제출하지 못한 응시자는 서류 전형에서 자동 탈락시켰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의혹입니다.
문준용 씨가 제때 필수 서류를 제출하지 않은 것이 팩트입니까?
네, 팩트가 아닙니다.
아닙니까?
네, 지금 보시는 것이 당시 채용 공고입니다.
네.
네, 채용 공고에 필수 제출 서류가 기재돼 있지 않습니다.
예.
한고원에 따르면 구비 서류 안내 과정에서 졸업 예정 증명서를 따로 제출하라고 전달했고 그에 따라 기한 이후에 제출을 한 것입니다.
필수 제출 서류에 대한 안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문준용 씨가 자동 탈락될 사유가 아니라는 것이 팩트입니다.
네, 그렇군요. 여기 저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 칠 번에 응시자 제출 서류 써 있잖아요. 지금 장부경 씨가 말씀하신 대로 이런 건 다 있어요.
네.
응시원서, 소정양식, 자기소개서, 학력증명서, 연구실적물, 연구실적 목록, 연구계획서, 우대 관련 제출 서류. 이런 거는 다 내라고 제출 서류에 칠 번에 이렇게 묶어서 해놨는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게 졸업 예정 증명서 아니겠어요? 이 제출 서류에는 분명히 졸업 예정 증명서를 제출하라라는 규정이 들어가 있지를 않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보신 것처럼 제출 서류에는 졸업 예정 서류가 없는데 이 처음부터 팩트가 아닌 걸 갖고 자꾸 의혹을 만들어내고 퍼뜨리고 잘못했다고 하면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겁니까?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상식이 통하는 나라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말고도 문준용 씨가 근무 중에 휴직을 한 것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는데 팩트장 어떤 내용입니까?
네, 문준용 씨는 십사 개월을 근무한 뒤 어학연수를 이유로 휴직을 했는데요. 유학 중 미국에서 웹 어플리케이션 업체에서 유급 인턴으로 근무했고 이는 한국원의 인사 규정을 위반한 것으로 징계감이라는 주장입니다.
네. 네. 자, 팩트장. 이 황제 유학, 또 유급 인턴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가 아닙니다. 문준용 씨가 휴직계를 내고 어학연수를 간 것은 팩트가 맞습니다. 그 기간 중 미국의 웹 어플리케이션 업체에서 인턴 생활을 했습니다. 무급 인턴이었기 때문에 인사 규정에 위배되지 않으며 절차상의 문제도 없다는 겁니다.
돈 안 받고 실력 쌓겠다고 무급 인턴을 한 건데 미국 가서 이게 언론에서는 이제 유급으로 뒤바뀌게 되고요. 한국말은 아 다르고 어 다르다 하지 않습니까? 인턴 했으니까 돈 받았을 거다 너. 그러니까 또 인사규정 위반이다라고 하는 건데 팩트체크를 제대로 하시란 말입니다. 이에 관련된 의혹이 또 있죠.
네, 문준용 씨가 어학연수를 이유로 이 년간이나 휴직을 했으나 바로 복직하지 않고 퇴직하면서 삼십칠 개월의 퇴직금을 수령했다는 겁니다.
네, 삼십칠 개월이 퇴직금을 수령했다. 자, 퇴직금 수령한 것이 문제가 됩니까? 잘못 수령한 건가요?
네, 일반적으로 퇴직금을 수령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휴직 기간까지 포함돼 나갔다는 건데요. 휴직 기간의 연장은 인사위원회의 절차를 거쳐 규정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문준용 씨는 복직 의사가 있었으나 국회나 정치권에서 계속 논란이 되는 것을 우려해 부득불 퇴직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노동부 산하기관은 모두 퇴직금 정산 시 휴직기간을 포함시키며 이는 합법적이라는 판례도 존재합니다. 즉 문준용 씨에게만 적용된 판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규정이나 절차에 따라 처리가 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 남 잘 되면 배 아프고 못 되면 좋아하고 그런 정서가 있지 않습니까? 십사 개월 일했는데 휴직기간까지 포함해서 받았기 때문에 논란이 된 것 같은데 공공기관이나 기업들에서는 휴직기간도 재직기간으로 보지 않습니까?
네.
해당 기관 업체의 규정 절차를 따르는 겁니다. 저희가 일을 할 때도 그 기업의 규정과 절차를 따르는 것과 같은 거죠. 당연한 일을 당연하지 않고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것은 아마도 문재인 후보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국가에서 노동부 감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이천칠 년과 이천십 년 노동부 감사가 있었고 특혜 채용이 아니라는 결론이 났습니다.
이천칠 년에 노동부 감사 때가 노무현 대통령 정권이어서 신뢰할 수 없다고 하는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 아닙니다. 이천칠 년 감사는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한나라당 의원들의 요구로 노동부 감사가 이뤄졌으며 감사 보고서에 대해 한나라당에서 특별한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 문재인 후보가 청와대 비서실장이지 않았습니까? 만약 그때 문제가 됐다면 이미 비서실장 자리에서 물러나고도 남았을 텐데 감사를 해서 탈탈 털었는데도 나올 게 없으니 문제 제기를 하지 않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십 년 지난 지금 자꾸 논란이 되는 건 바로 문재인 후보를 깎아내리기 위한 언론몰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론들도 제발 똑바로 알고 제대로 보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도 문재인 후보 아들 취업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허위 사실로 판단하고 관련 게시물 단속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 사이버 선거범죄 대응센터에서는 지난 삼월 십육일 한 네티즌이 문재인은 아들 문준용 오 급 공무원 특채 및 이후 유학과 전시활동 등에 대한 의혹을 해명하라고 올린 게시글에 댓글을 달아 오 급 공무원 특채 부분은 공직선거법상 금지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돼 처벌받을 수 있으니 즉시 삭제해달라고 경고했습니다.
네, 여기 지금 기사가 떠 있네요. 중앙선관위 문재인 아들 취업 특혜 의혹은 허위다. 이런 기사가 중앙선관위에서 낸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 올리시면 처벌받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제발 허위사실 유포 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듭니다. 쉽게 얘기하면 기업의 일반 직원으로 입사를 했는데 공기업이라 직원을 구분하는 데 사용한 급수가 바로 공무원으로 둔갑한 사례 아니겠습니까? 다들 문준용 씨가 오 급 공무원인 줄 알지만 일반직 공무원이 아닌 오 급 일반직 신입사원입니다.
한글은 똑바로 읽어야 합니다. 마음대로 읽지 마시고 거기에 문준용 씨가 능력도 안 되는데 채용에 합격했다는 이야기가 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한고원에서 공모전 입상 외에는 특별한 경력도 없고 자격 조건도 갖추지 못한 대학 졸업반 문준용 씨를 합격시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력도 없는데 합격이 됐다 이런 말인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팩트가 아닙니다.
네.
문준용 씨는 건국대 시각디자인과에서 영상 분야를 전공하고 이미 애경, 씨제이미디어, 엘지텔레콤 등 대기업 주최 공모전에서 삼 회 입상한 경력과 각종 전시회 참가 경험을 갖고 있으며 어학 성적도 씨비티 토플 삼백 점 만점에 이백오십 점을 받는 등 충분한 자질과 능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돼 합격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네. 씨비티 토플 삼백 점 만점에 이백오십 점이면
네, 최근 보수 언론들이 문재인 후보의 아들인 문준용 씨의 특혜 채용 논란에 대해 제이의 정유라라며 연일 강도 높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나올 때마다 문제가 됐었는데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미 감사를 받고 다 끝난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감사 결과 특혜 채용이 아니다라고 밝혀졌으며 더 이상 대응할 가치가 없다는 것이 문재인 후보 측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왜 자꾸 회자가 되는 거죠? 제가 듣기로는 오 급 공무원이라고 하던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팩트가 아닙니다.
아닙니까?
네, 문준용 씨가 입사한 한국고용정보원은 노동부 산하의 공공기관, 즉 독립법인을 말합니다. 문준용 씨가 공무원이 되려면 국가기관에 시험을 봐서 채용이 돼야 합니다. 하지만 문준용 씨가 입사한 한국고용정보원은 국가기관이 아닌 공공기관입니다. 즉 독립법인 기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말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는 공공기관에 다니면 다 공무원인 줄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공공기관과 국가기관의 차이점은 뭡니까?
네, 국가기관은 말 그대로 나라에서 운영하는 기관을 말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시청, 구청, 도청 등 나라의 일을 하는 곳입니다.
네.
공공기관은 즉 저희가 고...
대기업으로 치면 일반직 신입사원이다 이런 말씀이죠.
네.
네. 바이담비님이 이런 팩트체크 좋다 예, 써주셨습니다. 네. 그냥 일반 신입사원. 그럼 문준용 씨가 오 급 공무원이었고 엄청난 연봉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가 아닙니다.
아닙니까?
네, 이천육 년 당시 한고원 일반직 오 급의 기본급은 월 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여기에 기본급과 상여급이 포함된 평균 연봉은 약 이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이천육 년 당시 기본급과 상여금이 포함된 대기업 대졸 신입 평균 연봉이 약 삼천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시나 현재나 한고원의 일반직 오 급의 평균 연봉은 대기업 연봉의 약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대기업 연봉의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준. 예.
효님께서 화살촉 서른 개 쏴주셨어요. 네. 자, 한 달에 백오십이다. 우리가 월급 받을 때 사 대 보험 세금 다 내고 그런 거 포떼고 차 포떼고 그러면 말이죠. 받는 돈이 얼마나 될까요? 아마 한 달에 실수령 금액은 백오십이 분명히 안 됐을 거예요. 아무리 십 년 전이라고 해도 백오십만 원이면 그렇게 큰 돈은 아닐 거라는 느낌. 토익으로 환산해서 팔백오십 점 정도라고 한대요. 잘하는 게 많았네요. 예. 대기업 공모전 입상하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경쟁률도 세고 심사도 깐깐하고 실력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입증이 되니까 일부 언론에서 이때 제출한 서류를 갖고 문제를 삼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문준용 이력서에 대학 학력사항이 미기재되고 자기소개서 내용도 한 페이지에 불과하는 등 내용이 부실한데도 서류 전형에 합격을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한고원에 따르면 문준용 씨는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정상적으로 제출했다고 합니다. 대학 학력사항은 응시원서와 자기소개서에 각각 기재돼 있고 이력서에는 고등학교 학력사항과 군대 경력과 수상 경력이 자세히 기재돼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때 당시 응시원서입니다.
예, 그러네요. 여기 보면 자세히는 보이지 않습니다만 학력상이라든가 수상내역, 가족상황 이런 것이 다 좀 적혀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이력서에 이렇게 자세히 다 써 있지 않습니까?
응시원서와 자기소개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력서에 있는 이 사진을 여기 갖고도 이렇게 말이 많아요. 자기소개서.
공기업이라고도 하죠. 공기업은 나라에서 하는 일 중에 실무를 처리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공무원과 공기업 일반직의 차이는 뭐죠?
일단 채용 방식이 다릅니다. 공무원은 공개 경쟁 채용 시험을 통해 선발하고 대부분의 공기업의 경우는 일반 기업과 같이 채용 공고를 낸 뒤에 서류 전형, 필기 시험, 면접 등을 통해 채용을 합니다.
네.
다만 하는 일들이 모두 나라와 공공을 위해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기업 직원과 공무원을 같다고 보시는데 전혀 다르다고 보면 됩니다.
네, 다른 거군요. 예, 지금 상식이 통하는 님이 최일구님께 화살촉 스무 개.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문재인 후보 아들은 공무원이 아니었다는 건가요? 오 급 공무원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많은데 오 급이면은 고위 공무원, 비교적 고위 공무원에 속하는 직급인데요.
네, 문재인 후보 아들인 문준용 씨가 오 급 공무원이었다는 것은 팩트가 아닙니다. 그가 다녔던 한국고용정보원은 공기업이기 때문에 문준용 씨는 한고원 일반직 오 급이었습니다. 이는 공무원으로 치면 구 급 정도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체로 치면 대졸 신입사원 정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고용정보원이 이제 오 급입니다만은 국가기관으로 치면 이제 구 급 공무원이 되는 거고.